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오늘은 그 축구에 대한 이야기로 어, 이야기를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축구 좋아하시죠? 네, 여러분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운동 중에 하나가 어, 축구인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뭐 축구 국가대항전 축구에는 뭐 밤잠 설레고 여러 가지로 뭐 그 경기 보고 응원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요. 오늘 우리 축구로 인해서 그 벌어지는 축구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축구 정말 그 우리나라 사람뿐만이 아니라요, 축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중에 하나죠. 어, 저 같은 경우도 프리미어리그 시합을 간혹 보게 되면 집에서 아주 그 시원한 맥주 한 캔과 또 치킨 이렇게 먹으면서 어, 관람하다 보면 정말 제가 응원하는 손흥민 선수라든지 또는 여러 그 유명한 선수들의 그 플레이를 보면서 아주 가슴 떨렸던 그런 기억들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실 이러한 그 축구를 보는 것 또는 뭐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그, 어, 축구하는 거 이런 것들 자체가 우리 삶을 아주 아름답게 하는 아, 그런 아, 행위이자 행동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얘기하는 이 축구로 인해서 전쟁이 벌어졌다면 여러분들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오늘 이야기의 그 주인공은요, 어, 남미의 온두라스와 엘살바도르입니다. 아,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칠십 년 멕시코 월드컵을 앞두고 그 지역 예선전에 이 두 국가가 서로 부닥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나라가 이제 최종전에서 서로 경기를 하게 됐는데요. 이 두 국가는 그 월드컵 본선을 그 전까지 한 번도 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대 국가만 이기면은 이제 본선에 진출하는 그런 어떠한 아주 결정의 순간을 두 국가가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두 국가는요, 실제적으로 이런 축구 경기 이전부터 조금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엘살바도르인들이 그 온두라스 그 국경지대를 무단으로 그 월경해서 불법 그 농작물을 좀 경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그 온두라스의 그 이제 무단으로 국경을 넓, 그 넘어서 그런 어떤 불법 경작했던 인원이 천구백육십구 년에 당시에만 삼십만 명을 넘었다고 해요. 어휴, 엄청난 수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 온두라스 전체 농토에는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엄청난 그런 어떤 그 크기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국가가 서로 사이가 좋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역사적인 맥락을 가지고 드디어 일 차전이 시작됩니다. 당시에 이제 홈앤어웨이로 이제 치러졌는데 양팀 모두 승리가 아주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때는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 팔일 온두라스에서 일 차전이 열립니다. 경기는 온두라스가 멋진 그 시저스킥을 성공시키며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죠. 그러자 그 엘살바도르 선수들은 경기 후에 아주 거칠게 막 항의를 해요. 왜냐면 엘살바도르 선수단이 그 묵었던 호텔 앞에서 온두라스 그 응원단이 몰려와서 막 진짜 잠을 설칠 정도의 엄청난 응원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엘살바도르는 엄청나게 국민 전체가 다 분노하게 되죠. 티비로 해당 경기를 보던 엘살바도르의 어떤 소녀가 자국의 패배에 좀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소녀가 권총으로 자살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더군다나 소녀의 장례식은 엘살바도르 전체에 중계가 되었고요. 대통령과 축구팀도 이 장례식에 참석하여 소녀를 추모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엘살바도르인들의 온두라스에 대한 증오는 바로 하늘을 뚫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 십오일 엘살바도르에서 이 차전이 열립니다. 네, 또 전날 밤 온두라스 대표팀이 머무는 숙소 앞에서 또 오, 요번에는 엘살바도르 국민들이 우르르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숙소의 창문도 깨고 막 심지어서는 죽은 쥐까지 던지는 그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그 관중석에서도요, 또 좀 문제가 있었는데 온두라스의 중계진이 계속해서 엘살바도르를 저주하는 그런 멘트를 했습니다. 이에 엘살바도르 관중들이 온두라스의 중계진과 원정 팬들을 폭행하는 그런 또 난투극까지 일어났죠. 일단 경기는 삼 대 영으로 엘살바도르가 승리했지만 팬들 중에서 수십 명이 부상당하고 당시에는 또한 이러한 그 원정골의 어떤 규정 또한 없었기 때문에 제삼 국에서 삼 국이 이제 멕시코인데요. 그 멕시코에서 삼 차전이 열리는 것으로 이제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삼 차전이 막 열려야 되는데, 야, 진짜 이게 삼 차전은 정말 두 국가 간에 엄청난 이제 심리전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죠. 이 차전의 패배 후 온두라스 국민들은 온두라스에 거주하는 엘살바도르인들을 대상으로 또 어떻게 보면 무차별적인 그러한 뭐 그 여러 가지 어떤 약탈이나 폭행, 심지어서 방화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에 양국은 삼 차전을 나흘 앞둔 유월 이십삼일 날 서로 국가 간의 단교를 선언하기에 이릅니다. 네, 진짜 이 축구가 이 단교의 하나의 빌미를 제공하기도 했던 것이죠. 그러다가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 드디어 운명의 삼 차전이 열립니다. 경기가 뭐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과열이 됐죠. 경기의 그 양측 관중보다 멕시코의 그 진짜 경찰들이 에워싸다고 할 정도로 많은 경찰들이 배치되었다고 합니다. 경기는 집단 난투극의 양상으로 또 펼쳐졌고요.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 대 이의 무승부를 기록하여 드디어 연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야, 진짜 엄청나죠. 이렇게 과열이 됐는데 연장전으로 들어가요. 연장전이 시작됐습니다. 엘살바도르의 로드리게스 선수의 극적 결승골로 삼 대 이로 경기는 끝납니다. 하지만 이 경기의 끝은 결국은 국가 간의 실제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패배에 분노한 온두라스의 국민들은 엘살바도르인들에 대해 무차별적인 폭행을 자행했고, 이에 분노한 엘살바도르는 칠월 십사일 공군을 이용해서 민간 여객기에 폭탄을 장착, 온두라스의 공군 기지를 선제 공습하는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두 나라 간의 전쟁은요, 무려 백 시간 동안 벌어져서 일명 백 시간 전쟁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이 전쟁으로 양국 오천여 명의 군인과 민간인들이 사망했고요. 일만 이천여 명의 부상자가 또 발생했습니다. 대략 십오만 명의 사람들이 이 전쟁으로 자신의 터전을 잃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전쟁은 놀랍게도 축구를 통해서 이뤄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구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이뿐 아니라 전쟁 이후 양 국가는 경제적으로도 아주 최빈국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네, 오늘은 축구 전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스포츠는 가치 중립적이어야만 하지만, 그러나 간혹 스포츠는 전쟁, 경제, 정치의 수단으로 이용되기 아주 쉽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 스포츠 인문학 티비 이 편 보신 분 아마 아실 거예요. 스포츠는 아주 정치적이지만 사실 비정치적일 때 더 아름다운 사회적인 가치를 갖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스포츠가 정치를 지향하고 또 민족주의를 지향하면 그 끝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린 온두라스와 엘살바도르의 축구 전쟁이 잘 드러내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스포츠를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우리 삶을 더 아름답게 하는 매체로 바라볼 때 스포츠는 멋진 가치와 또 의미를 갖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스포츠를 통해서 삶의 의미, 아름다운 가치 또는 여러 가지 어떤 삶에 대한 즐거움을 여러 가지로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 삶이 더 아름답게 하는 스포츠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축구전쟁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는 당연히 이런 축구전쟁은 있어서는 안 되고, 또한 우리 스스로가 스포츠에 대해서 좀 더 좀 떨어져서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포츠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더욱 빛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삶의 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